비트코인의 변제의 최종성. 송금 시스템은 인류가 만든 하나의 뛰어난 지적 작품이다. 추상화하는 능력에다 장부를 체계적으로 계약하여 조직하는 능력이다. 돈을 보낸다는 것은 신뢰가 필요하며 신뢰가 있다면 돈을 직접 이동할 필요 없이 장부만으로 처리가 가능하다. 가령 유럽 대륙을 횡단하는 영국의 십자군을 가정하자. 전쟁 비용을 위해 무거워서 운반하기 힘든 금괴를 프랑스 은행에 맡기고 증서를 받는다. 그리고 이탈리아 은행에 가서 그 증서를 내면 돈을 건네받을 수 있다. 이러한 거래는 두 은행 사이에 금괴가 이동된 것이 아니고 장부만 정리됐을 뿐이다. 이를 위해서는 둘 사이에 신뢰가 있어야 했다. 이러한 일은 십자군의 성전기사단, 유대인 은행들 혹은 결속력이 뛰어난 소규모 집단 같은 특별한 집단만이 할 수 있었다. 지금 시대의 예로 들어보자. 가령 A는 한국 환치기 업자를 통해 B는 미국 환치기 업자를 통해 송금을 주고받는다면 이들 환치기 업자들은 신뢰를 저버리면서까지 돈을 갈취할 생각을 쉽게 하지는 않는다. 그 이유로는 결속력이 뛰어난 소규모 집단들 간에는 폭력이나 어떤 형태로든 적절한 응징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최종 소비자에게 돈이 전달되는 변제의 최종성은 환치기 업자들에게는 목숨과도 같은 하나의 명예 문화이자 신뢰의 근간이기 때문이다. 설령 송금 착오나 송금 사기일지라도 일단 송금은 이루어지고 이에 대한 소송은 은행망 밖에서 행하여지는 것이 원칙이다. 이 원칙을 고수하지 않으면 금융 시스템망 전체의 신뢰가 무너지게 된다. 이러한 결제의 최종성은 최종 소비자들한테는 부담을 주지 않고 은행망이 해결하도록 법으로 엄격하게 보장하게 되도록 하는 것이다. 이천십칠 년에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 의장은 미국 월가에 보낸 편지에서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는 결제의 최종성을 갖고 있다라고 인정했다. 이것은 비트코인은 어떠한 폭력이나 국가기관에 의지하지 않고도 결제의 최종성을 보증한다는 엄청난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다. 사람들이 생각하길 어차피 거래소를 통해 돈을 찾아야 하는데 정부가 거래소를 규제하면 비트코인이 어렵지 않나 하며 걱정한다. 그러나 비트코인 내부 속성이 결제의 최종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음을 깨달아야 한다. 이 변제의 최종성 때문에 스마트폰만 있으면 은행망을 통하지 않고 지구촌 어디에나 가능한 전송수단이 생긴 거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문명사적 사건이다. 이는 인터넷 발명보다도 훨씬 더 위대한 구텐베르크의 활자기술 발명에 비견될 수 있다.